어, 그리고 요 끝부분도 이렇게 잘랐습니다. 문서 재단기라는 게 다이소에서 팔았습니다. 그래서 하나 사왔는데요. 가격이 오천 원. 거의 오천 원이면 다이소에서는 최상급이죠. 이게 상급인데 이거를 제가 왜 샀는지, 가죽을 여기서 잘라보면 어떨까, 이런 무식한 생각 한번 해봤습니다. 여기서 잘린다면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서요. 한번 뜯어보고 잘라보겠습니다. 이제 짜투리 가죽을 이걸로 한번 잘라볼 건데요. 만약에 이게 자, 잘린다 하면 정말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거든요. 다이소에서 오천 원까지 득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, 기가 막힌데요. 음, 제가 좀 더 괜찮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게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잘라볼게요. 아, 이게 좀 약하게 하니까 잘 안 잘리네요. 다시 한번 꾹 누르고 한 번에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렸습니다. 야, 이거 제가 이제 뭐 만들 때 이거 있으면 굉장히 쉽게 접근을 할 것 같아요. 음, 다른 종류의 가죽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살짝 두꺼운 거거든요. 요것만 잘리면 그냥 다 잘린다 보면 되는데, 한번 볼게요. 이게 잘릴까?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. 이게 잘리면 자, 이렇게 하고요. 그리고 여기 줄, 이 눈금 선도 있으니까 딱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선에 딱 맞춰서 이렇게. 그러면 삐뚤삐뚤해지는 게 없잖아요. 이렇게 하고 꼭 누른 다음에 잘라보겠습니다. 잘렸을까요? 아, 이건 조금 한계가 있긴 하네요. 이게 두꺼운 것 같은 경우는 이게 한 두 번, 세 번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요 얇은 부분, 얇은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하고 왔다가 갔다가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하면 잘려나가네요. 저는 앞으로 가죽공예 할 때, 어, 이제 어지간히, 어지간한 거 자를 때는 이걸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칼날이 얼마나 버텨줄까, 얼마나 버텨줄까가 문제인데, 수명이 문제인데, 그래도 좀 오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저는 오늘 득템했습니다.